귀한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강함이 세상을 바꾼다고 믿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고 돈과 권력이 있어야 정의를 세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제 안보를 위협한다는 명분으로 미국이 베네수엘라 대통령 니콜라스 마두로를 군사작전으로 체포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강력한 힘이 있어야 정의가 세워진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전혀 다른 통치 방식으로 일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라고 하는 암울한 시대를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한 종을 소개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종이 오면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조용한 방법으로 긍휼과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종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는데 그 모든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하나님의 종, 곧 메시아 사역에 대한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가 닮아야 할 모습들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일 절에서 사 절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에 대해서 소개합니다. 일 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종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종은 하나님이 붙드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붙들다라는 히브리어는 타마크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손바닥으로 완전히 받쳐 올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굳게 움켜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종은 자기 힘으로 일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꽉 붙들어 주셔서 그의 등 뒤에서 버팀목이 되어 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사람 손으로 붙들고 사람 힘으로 메어 달리면 금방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턱걸이 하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서 철봉에 한번 매달려 봤더니 쉽지 않더라고요. 옛날에는 몇 개씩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갑자기 운동하려고 철봉에 매달려 보니까 영화에서 보면 어디 떨어지다가 난간에 붙잡고 살려주세요 하고 막 이렇게 끌어올리고 하잖아요. 한 손으로 버틸 수 없겠더라고요. 그거 좀 거짓말 같아. 운동한 사람들이든지 두 손으로 매달려도 몇 초 못 버티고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한 손으로 매달린다? 이건 거의 불가능하지요. 그런데 내 힘으로 붙들면 떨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종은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하나님이 받쳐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할 때 기억해야 할 부분입니다. 내가 이 일을 하기로 선택하고 내가 이 일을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받쳐주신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다라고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소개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의 결과를 보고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 자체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이 세례 받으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뭘 하신 게 아닙니다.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려고 막 세례를 받았을 뿐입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너는 내 기뻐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도의 정체성은 내가 무엇을 했느냐에 따라 결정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그것만으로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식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좋은 직장에 다니고 연봉을 많이 받아서 기뻐하는 게 아니라 존재 자체만으로도 기쁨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소개하면서 내가 택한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택하였다라는 말은 수많은 후보들 중에서 구별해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한 종의 권위는 내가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것입니다. 내가 잘해서 뽑힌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었기 때문에 감사한 일인 거예요.
여러분, 그 누구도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의 자격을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쩌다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세밀한 계획 속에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어깨에 힘을 좀 딱 가졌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우리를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해 주셨다라는 분명한 자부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네 번째로 종의 특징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영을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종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지혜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하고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감당할 때 온전한 사랑과 정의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에서 종은 비천한 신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비천한 단어 앞에 내 종이라고 소유격을 붙여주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이름 없는 종으로 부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나의 종이다, 내가 택한 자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이 소유권의 변화가 우리 인생의 진정한 가치를 결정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사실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이제 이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택하신 메시아의 사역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외치지 않는다라는 말은 사역의 소극성을 뜻하는 게 아닙니다. 정복자들은 성문 어귀에서 자신의 업적을 과시하며 큰 소리로 위엄을 떨쳤습니다. 하지만 메시아는 이방 왕들처럼 폭력적이거나 강압적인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지 않으시고 겸손하고 온유하게 사역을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셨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경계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조용하고 은밀하게 인간의 내면과 영혼을 만지시는 방식으로 일하셨습니다. 목소리를 높여 내지 않으셨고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한 자로 세워주시고 진정한 영향력을 나타내게 하셨습니다. 삼 절에는 메시아의 성품이 소개됩니다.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갈대는 원래 약합니다. 그러나 상한 갈대라는 표현을 보면 이미 쓸모 없어진 존재를 이야기합니다. 세상 경지의 논리에 따르면 효율성이 없어서 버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상처난 인생을 꺾어버리지 않으시고 다시 세워주십니다. 꺼져가는 등불은 기름이 다해 연기만 나고 냄새만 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등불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남들에게 피해만 주는 존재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 희미하게 꺼져가는 빛마저도 안타까워하시며 다시 기름을 채워주십니다. 한마디로 메시아의 성품은 긍휼이 많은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지만 주님은 불쌍히 여겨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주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시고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주님은 죄인을 심판하고 멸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죄인을 의인으로 고쳐내기 위해 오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은 진실한 정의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이 가졌던 사역의 자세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본받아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변을 돌아봅시다. 우리 구역 식구들 중에 혹 내 직장 동료 중에 상한 갈대처럼 마음이 무너진 분은 없는지요? 삶의 의욕이 꺾여버리고 살아갈 소망마저 꺾여버린 사람들은 없는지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흔히 저 사람이 문제다라고 생각하며 정죄하고 꺾어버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나를 대하듯 너도 그들을 대해주어라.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에 목소리를 높이기보다 묵묵히 그 곁을 지켜주는 것, 그것이 메시아 사역을 이어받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입니다. 사 절 보시면 하나님의 종은 상한 갈대조차 꺾지 않으시는 부드러운 분이시지만 본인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는 힘있게 감당하십니다. 사 절 같이 한번 봅니다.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여기서 놀라운 대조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꺼져가는 등불조차 끄지 않으시는 긍휼이 풍성한 분이시지만 본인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는 결코 쇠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지셨습니다. 세상에 온전한 정의를 세우게 되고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섬들은 여러 나라들, 열방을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낙담한 자들을 위로하기 위해 친히 십자가에서 상한 갈대가 되셨습니다. 그 희생이 있었기에 포기하지 않고 정의를 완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선한 일을 행하다가 알아주는 사람이 없거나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으면 금방 낙심하게 됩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사명은 기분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으로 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세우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나에게 맡겨주신 순종의 자리를 믿음으로 지켜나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은 하나님의 종 메시아가 오셔서 행하실 사역의 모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먼저 육 절 같이 봅니다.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이 육 절 하반절에 보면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메시아의 사역은 단순히 하나님의 뜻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신저가 아니라 그분 자체가 언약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누군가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단순히 말로 전하신 분이 아니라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자리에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약속이 된 것입니다. 이방의 빛이 된다라는 말은 메시아의 사역이 이스라엘이라는 울타리를 넘어 전 세계로 확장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빛은 방향을 잃은 자들에게 길을 제시해주고 어둠 속에 숨겨진 죄악을 드러내고 동시에 생명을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주님은 빛이 되어 주시어서 참 빛을 우리에게 비추심으로 바른 길을 안내해 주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어지는 십육 절에 보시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빛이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게 빛의 사명이라고 말씀합니다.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살아가는구나, 내가 저 사람 따라가면 되겠구나, 우리 스스로가 빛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은 메시아가 오셔서 행할 구체적인 행동을 묘사해 줍니다. 칠 절 같이 한번 볼게요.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하셨고 귀신에게 붙잡혀 사는 사람들에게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보여주신 사역의 모습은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그 하나님의 종의 모습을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아, 이사야 선지자가 오래전에 예언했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이분이 메시아이고 하나님의 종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온 몸이 말라 마비되고 또 움직일 수 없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도 고치셨습니다. 나병과 같이 심각한 피부질환자나 신경이 손상된 사람도 고치셨고 혈루병과 같이 피의 문제, 혈관의 문제가 있는 사람들도 고쳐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셨고 심지어 죽은 사람도 살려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오셔서 행한 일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야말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혼란스러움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종의 사역의 자세나 마음가짐은, 그래, 우리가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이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들, 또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으로 세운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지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각장애인의 눈을 뜨게 하고 흑암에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나오게 한다라는 이 말씀을 보면 혼란스러워요. 아니 목사님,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지 우리가 어떻게 눈을 뜨게 하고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하고 죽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습니까? 우리는 아니지요 라고 말하게 됩니다. 사실 이 일은 메시아니까 가능한 일이었지 우리는 흉내도 내지 못할 일입니다. 물론 성령 사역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기는 하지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은 따라하기가 쉽지 않은 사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눈먼 자들이 꼭 시각장애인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눈이 멀었다라는 말은 진리를 보지 못하고 어둠 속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영적 소경 상태에 있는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안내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무지한 사람들에게 영적인 안목을 갖게 하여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한다는 것입니다. 갇힌 자를 감옥에서 나오게 한다라는 말은 당시 바벨론 포로 상태였던 이스라엘에게는 물리적인 해방의 소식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죄의 결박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많은 사람이 사탄이 만들어 놓은 죄의 감옥에서 나오지 못합니다. 율법의 감옥에 갇혀서 자유함이 없습니다. 흑암에 앉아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겉으로는 자유인인 것처럼 보입니다. 마음껏 걸어다니고 차 타고 다닙니다. 그러나 그 마음의 감옥에 갇혀서 더 이상 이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자유를 증거해 주어야 하고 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외치지 아니하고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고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의 힘으로 감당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성령에 이끌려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자비와 긍휼로 정의를 세워가야 합니다. 힘으로 확 끌고 가면 쉽습니다. 금방 해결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평화의 방법이고 긍휼의 방법입니다. 더딜 수 있고 또한 낙심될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손을 잡아 보호하시고 이방의 빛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영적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해 내어야 합니다. 영적인 눈을 뜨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들의 영안을 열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저마다의 감옥에 갇혀 소망을 잃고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물리적인 감옥도 있겠지만 마음의 감옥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내 고집과 내 경험의 틀 안에서 바깥 세상을 보지 못합니다. 이것이 진리라고 믿고 살아가는 답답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건강의 어려움 같은 현실의 감옥에 갇혀서 미래에 준비되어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보지 못하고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다가가 그 감옥에서 건져내야 합니다. 어둠 가운데서 빛으로 인도해내는 사역이 우리가 해야 할 사역입니다. 여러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사역은 메시아가 오셔서 행하실 사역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임을 기억하고 우리 주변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앞장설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아직까지도 지금 말씀드린 이 모든 일들은 예수님이니까 가능하지, 또 그 일은 목사님이나 특별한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나 하는 일이지 나와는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내 속에서 난 자식도 미울 때가 있는데 어떻게 피 한 방울 안 섞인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꺼져가는 심지는 확 꺼버려야 냄새도 안 나고 연기도 안 나는데 그걸 내버려 둔다는 게 말이 됩니까? 긍휼을 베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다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나 스스로도 살기 힘든 삶을 살아가지만 부지런히 주변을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팔 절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말씀해 주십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봅니다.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아멘. 하나님은 우상과 자신을 구별하십니다. 우상은 말을 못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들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말씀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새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이고 오늘 우리 삶에 일어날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착한 사람으로 만드시지 않고 보지 못하는 자들의 눈을 밝히고 갇힌 자들을 이끌어내는 해방의 도구로 쓰기를 원하십니다. 혹시나 과거의 상처나 실패에 묶여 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새 일을 선포하십니다. 우리 가정의 변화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 일터에 빛을 비추는 일은 나의 능력이 아니라 여호와라는 이름을 가지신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그분의 빛을 반사하는 거울이 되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메시아의 성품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분은 소리 높여 자기를 자랑하지 않으셨고 연약한 자를 짓밟지 않으셨고 끝까지 사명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갈 차례입니다. 가족의 허물을 덮어주는 온유함으로, 쉽게 포기하지 않는 신실함으로, 하나님의 행하실 새 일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이 이 시대에 붙드시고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종임을 기억하십시오. 이번 주간 내가 머무르는 그곳에서 작은 메시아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하는 모든 사역의 모습들을 살펴보면서 우리도 본받아야 할 모습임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